안녕하세요, 진박사입니다. 오늘은 가정에서 많이 사용하는 살림 꿀템을 소개할게요. 직접 사용해보고 느낀 솔직한 사용 후기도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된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게요. 다이소 가성비 주방용품 중 빠지지 않는 게 실리콘 주걱인데요. 전 요즘엔 일반 나무 주걱보다 다이소 실리콘 주걱을 더 사용합니다. 열에도 강하기 때문에 음식 조리할 때 자주 사용하기도 하고 용기에 남아있는 양념을 깨끗하게 덜어낼 때도 너무 좋더라고요. 조리 후 세척할 때는 그냥 닦아줘도 되는데 손잡이와 주걱이 분리되기 때문에 분리해서 세척 시 더 위생적이고 건조할 때도 정말 편해요. 가성비 좋은 다이소 실리콘 주걱 추천합니다. 집에서 멀티탭 사용들 많이 하시죠? 멀티탭에 케이블 많이 꽂고 사용하다 보면 바닥에 케이블 선으로 지저분해지는데요. 그럴 때 멀티탭 정리함을 한번 사용해보세요. 지저분하고 복잡한 멀티탭 코드 케이블을 말끔하게 정리하고 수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원통 모양으로 된 제품으로 길이감도 있고 내부 공간도 넓어서 큰 멀티탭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정리 방법도 간단해요. 멀티탭을 보관함 안으로 넣어주고 케이블들을 정리해주면 끝이에요. 보관함 뚜껑 부분은 슬라이드 개폐 방식으로 먼지나 이물질을 차단해줄 수 있고 바닥 쪽에는 통풍 구멍이 있어서 전원 과열을 방지할 수 있답니다. 집안 지저분하게 방치되어 있는 멀티탭들 멀티탭 정리함으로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몇 년 전 큰맘 먹고 구매한 돌체앤가바나 셔츠인데요. 매우 아끼는 옷이었는데 싹스틱 성능을 시험하기 위해 케첩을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아, 안 돼!
감자튀김 찍어 먹고 싶게 이쁘게 떨어졌네요. 여러분들도 음식 먹다가 소스나 국물이 옷에 묻은 적 있으셨죠? 그럴 때 다이소 싹스틱을 사용해보세요. 먼저 옷에 묻은 케첩을 휴지로 대충 닦아내고 물티슈로 케첩이 묻은 부분이 충분히 젖게 닦아주세요. 케첩 묻은 부분이 적셔졌다면 싹스틱을 발라주면 되는데요. 팬 뚜껑 열듯 싹스틱 뚜껑을 열고 케첩이 묻은 부분에 싹스틱을 열심히 발라주세요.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물티슈로 다시 한번 더 닦아주세요. 잘 지워지겠죠? 와, 싹스틱 폼 미쳤다. 보이세요? 얼룩이 하나도 남지 않고 깨끗해졌어요. 갑작스럽게 묻은 음식 얼룩 제거할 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이소 싹스틱 추천합니다. 여러분은 신발장 정리 잘 하시나요? 평소에 가지런히 잘 정리해놔도 시간이 지나면 공간도 부족하다 보니 그냥 막 쑤셔넣게 되더라고요. 특히 외출하기 전 엄청난 고민 끝에 옷을 고르고 마지막 신발을 신기 위해 신발장을 열 때 평소 쑤셔놓은 신발들이 보인다면 아, 벌써 한숨부터 나오는데요. 하지만 이 다이소 신발 정리대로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어요. 신발장에 있는 신발들을 전부 빼내고 신발 정리대를 하나씩 배치시켜주세요. 그리고 정리대 하나에 신발 한 짝씩 위아래로 올려주면 끝! 신발 정리대로 신발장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여러분, 의자 끄는 소리가 생각보다 큰 소음이 된다는 걸 알고 계시나요? 며칠 전 아랫집이 이사를 갔는데 설마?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상품은 의자발 커버입니다. 바닥에 끌리면서 나는 소음을 방지해주는데 의자발 커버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의자를 끌어볼게요. 이것 때문에 아랫집이 이사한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소음을 방지하기 위해 발커버를 씌워줄게요. 의자 다리마다 정성스레 발커버를 씌워주세요. 양말 신듯이 발커버를 끝까지 올려주면 됩니다. 의자 다리가 따뜻해 보이네요. 의자 발커버를 전부 씌우고 나서 커버 씌우기 전과 소리를 비교해 볼게요. 발커버만 씌워줘도 의자 끌 때 나는 소음이 확 줄어드는 게 느껴지시죠? 소음을 줄여주는 의자발 커버 추천합니다. 요즘 외출할 때 필수품이 된 이어폰, 저도 항상 가지고 다니는데요. 이어폰도 깨끗하게 관리를 해줘야 해요. 이어폰에 귀지가 들어간 상태로 사용하다 보면 귀 건강에도 좋지 않고 이어폰도 금방 고장날 수 있어요. 하지만 다이소 메이크업 수정 스틱만 있으면 이어폰 속 귀지를 말끔하게 제거할 수 있답니다. 알코올솜으로 이어폰 노즐 부분을 한번 닦아주고 메이크업 수정 스틱으로 구석구석 닦아주면 됩니다. 이름은 메이크업 수정 스틱인데 저는 이어폰이나 좁은 틈새 청소할 때 더 자주 사용해요. 일반 면봉보다 훨씬 가늘고 탄력이 있어 좁은 부분도 잘 닦이더라고요. 주기적으로 이어폰 청소해서 귀 건강도 지키고 이어폰도 오래 쓰자고요. 다이소를 찾는 이유 중 하나가 가성비 좋은 상품들이 많기 때문인데요. 오히려 다이소에선 비싼 제품일수록 가성비가 나쁘다는 인식이 있습니다. 이번에 다이소에서 flex 해봤어요. 무려 오천 원짜리 무선 전동 클리너를 샀습니다. 예전에 구입했던 다이소 책 이후 가장 고가 제품이에요. 잘 산 거 맞겠죠? 구성품으로는 본체랑 두 가지 타입의 헤드가 들어있습니다. 건전지는 triple A 타입으로 세 개가 들어가네요. 차라리 충전해서 사용하는 무선 타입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Switch on! 오, 소리는 우렁찹니다. 이제 성능을 시험해 볼게요. 먼저 책상 위 작은 먼지들은 잘 빨아들이네요. 이번에는 좀 더 큰 종이 조각을 준비해봤어요. 처음에는 잘 빨아들이는 듯 했는데 갈수록 입구가 막혀서 몇 번을 시도한 끝에야 성공. 야야야, 토해내, 토해내. 머리카락 정도는 되겠죠? 아, 이것도 그냥 질질 끌고 다니고 빨아들이질 못하네요. 흡입력이 기대한 것보다는 강하진 않은 것 같아요. 평소 사무실이나 집 책상에 두고 지우개 가루나 작은 먼지 청소할 때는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빨아들인 쓰레기는 본체를 분리한 후 버려주시면 됩니다. 다음에는 더 강한 녀석으로 태어나렴. 아침에 머리 말린다고 드라이기 한번 하고 나면 바닥에 떨어진 엄청난 양의 머리카락 때문에 어머니한테 잔소리 들은 적 있으시죠? 아침마다 잔소리 그만 듣고 싶어서 사왔습니다.
앞으로 우리 집 바닥을 책임질 롤클리너를 소개합니다. 제가 구입한 제품은 스탠드형 롤클리너예요. 세워서 보관 가능하기 때문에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 청소가 필요할 때 케이스에서 롤클리너를 분리한 뒤 먼지나 각종 털들이 즐비한 바닥이나 카펫 위를 밀고 다니면 됩니다. 평소 드라이만 해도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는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롤클리너로 한 번만 밀어줘도 시트지에 다 붙어 나오더라고요. 다 사용한 시트지는 그냥 뜯어서 버려주세요. 이제 어머니 잔소리 걱정 안 해요. 어머니, 저 잘했죠? 평소에 라면 자주 먹는 분들 가끔 컵라면은 먹기 싫고 끓여 먹기에는 귀찮은 적 없으셨나요? 그럴 땐 다이소 전자레인지 라면 용기를 사용해보세요. 전자레인지 칠 분이면 맛있는 라면을 먹을 수 있다는데 제가 직접 사용해볼게요. 맨 먼저 스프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 물을 사백 밀리리터 넣어주세요. 하지만 전 오백 밀리리터를 넣었는데 나중에 라면이 어떻게 됐는지 결과를 봐주세요. 마지막으로 라면을 반으로 잘라 넣어줍니다. 채소를 넣을 시엔 작게 썰어서 면 위에 올려주면 됩니다. 이제 전자레인지에 칠 분간 돌려주세요. 전 칠 분 동안 유튜브 좀 보다 올게요. 다 된 것 같아요. 국물이 좀 많은데 면은 잘 익었어요. 조리 방법대로 물은 꼭 사백 밀리리터 넣어주세요. 전 국물이 너무 많아서 면만 건져 먹고 그대로 한 개 더 끓여 먹었는데 두 번째가 훨씬 맛있었어요. 맛은 컵라면과 끓인 라면의 딱 중간 맛입니다. 먹어보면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짧은 먹방 보면서 마무리할게요.